자, 3분의 60도랑 관련이 있다 이 말이죠.
61,
사인 값은 일단 2분의 루트 3,
2분의 1, 2분의 1, 루트 3,
2분의 1, 탄젠트는 루트 3. 자, 몇 사분면에 위치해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어?
4, 4,
4, 4분면. 따라서 누가 양수다?
코사인
코사인만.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찾으면 됩니다. 대빵 쉽죠? 자, 원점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몇 사분면에 위치해 있는 거죠?
3,
3, 4분면에 위치해 있는 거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나는 이렇게 풉니다. 설명은 뭐 이렇게 안 했었지만 내가 실제 푸는 방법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삼각형 요각을 중심으로 생각하면 된다 그랬으니까 4, 3, 5 이렇게 해놓고 아까 똑같이 하는 거야.
3,
임마 이거는 5분의 3이겠지.
네.
사인가 5분의 3일 거 아니야. 코사인은요 5분의 4, 탄젠트는 4분의 3일 거야.
5분의 4, 4분의 3,
몇 사분면?
3,
3, 4분면 이런 거 확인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끝. 오케이? 이런 식으로 생각해주면 편해요. 제발 흉내내서 찾아라. 헤매지 말고. 박소연 씨 알았지? 과연 볼까?
4,
<laughs> 자, 보세요. 자, 세타가 몇 사분면 각이다?
3,
3, 4분면 각이다. 그러면 솔직히 난 이거를 제일 많이 써요. 3, 4분면 각이라는 거 좀 티 좀 내려고.
3, 6,
이렇게. 이렇게. 그럼 사인 뭐죠?
4, 3, 사인 4분의 어디요?
뭐? 왜?
아, 3분의 4구나. 3분의 4 몰랐어요.
저 학생 어째 삐고 흐름을 팡팡 끌어주네.
3분의 4,
사인 5분의 4. 몇 사분면이라고?
마이너스
3, 4분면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코사인은 5분의 3인데 3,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5분의 4,
끝난 거죠. 자, 그 다음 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5분의 12,
3, 4분면이래요. <clears throat> 자, 코사인이 13분의 10이잖아. 자, 아까 4분면을 생각해도 되고 13분의 10이니까 이렇게 그냥 그려.
3분의
무조건 13, 12 이각 기준 여기는 뭐예요?
5, 5,
5. 그래서 사인 세타는 뭐다?
3분의 5,
13분의 5다. 코사인 세타는 나와 있고 탄젠트 세타는 뭐다?
12,
12분의 5다. 자, 몇 사분면이라고?
3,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가면 끝이다. 이 말인 거예요. <clears throat> 아까랑 비슷하지? 아까랑 비슷한데 아까 거는 4분면 위치를 고려하면서 이제 표현을 해본 거고, 지금은 그냥 무시하고 절대값만 가지고 삼각비를 정한 다음 문제를 다시 읽고 이제 4분면을 고려해서 부호를 결정해 주는 거. 조금 다른 건데 뭐 거기서 거깁니다.
두 번째 거 쓰면 좀 부호를 실수하는 경향이 조금 있더라고요, 애들이. 자, 식 간단하게 만들기 엄청 쉽습니다.
모르겠네.
하면 돼요.
가운데 거.
얘가 뭐야? 전개하면
1 더하기 2 사인
아까 거를 안 본 사람을 위해서 한번은 해보자. 제곱은
1
1 하지 말고 노가다 전개를 해보자.
2 사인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한 게 뭘 거다? 2, 1일 거다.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 우리가 아는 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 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될 거다, 이 말인 거야.
마이너스 사인
1번 더하래. 그럼 얘랑 얘랑 어떻게 돼요?
없어져.
사라지죠. 임마 임마 더하면 뭔데?
1
1. 얘 둘이 더해도 1. 그래서 결과는 2다. <clears throat> 자, 2번 4제곱이지.
이게 제곱 더하기 제곱.
사인 세타의 4제곱 빼기 코사인 세타의 4제곱이란
사인 제곱
사인 세타의 제곱 플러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
더하기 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으로 우리가 인수분해를 기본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얼마?
네.
1. 따라서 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라 할 수 있겠네. 이거는 사인 제곱이란
잠깐만요. 사인분의 세타 사인이 제곱 제곱 탄젠트
이게 뭐라고? 1이라면서 얘 변형을 하세요. 변형. 그냥 이항, 이항. 사인 세타 제곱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제곱
그럼 똑같이 코사인 세타 제곱은 뭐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
1 마이너스 세타 제곱
요걸로 바꿔주는 작업. 자, 우리가 식을 쓸 때 문자가 많은 게 좋아, 문자가 작은 게 좋아?
정도.
작은 게 좋죠. 종류가 두 개인 게 좋아, 종류가 한 가지인 게 좋아? 한 가지인 게 좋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사인 제곱을 뭐라고 바꾸자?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으로 바꿔버리자라는 겁니다. 그럼 계산하면 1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의 제곱으로서 한 가지 종류로 변형할 수 있다라는 거지. <clears throat> 그럼 이것도 바꿀 수 있겠지. 1, 아이고 이거 사인 세타 제곱은 냅두시고 빼기 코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더라. 그러면 야, 뭐야 이거, 사인 그러면 2 사인 세타의 제곱 빼기 1로도 변형이 가능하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1, 2 사인 세타의 제곱 빼기 1로도 바꿔 쓸 수 있다는 뜻이고, 코사인이 아니고 사인 세타의 제곱 빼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으로도 바꿔 쓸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시작이고 변형을 통해서 얘나 얘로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됐지. 3번 전개해 볼래요?
1,
1 플러스 탄젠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잠깐 내가 이 짓을 먼저 할 이유가 없는데 탄젠트를 먼저 바꿀게요.
탄젠트 사인 세타 제곱 마이너스 사인 탄젠트를 코사인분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분의 사인 코사인분의 사인
그리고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란 코사인 세타의 제곱으로 쓸 수 있겠지.
코사인
그럼 그냥 씁시다. 탄젠트란
그럼 1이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어이? 탄젠트 제곱은 이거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의 제곱 플러스 사인 세타 제곱과 같은 거네. 그래서 1이다. 1이다. 아시겠죠? 곱하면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제곱분의 1 곱하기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제곱분의 1
각각 통분을 해볼까요?
사인 세타 제곱분의 사인 세타 제곱 마이너스 1 코사인 제곱 아닌데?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거겠지.
네.
곱하기 코사인 세타 제곱분의
코사인 세타 제곱 마이너스 1.
코사인 세타의 제곱 빼기 1이 될 거다 이 말인 거야.
네.
그러면 자, 1 빼기 코사인 제곱이 뭐라고?
사인 세타 제곱
사인 제곱이라고. 코사인 제곱 빼기 1이네. 부호가 바뀌었죠?
마이너스 사인
이거는 마이너스 코사인이죠.
마이너스 코사인 1이겠네.
코사인 세타의 제곱. 그래서 부호는 플러스로 다 바꾸면 되고 약분이 촥촥 되니까 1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외우면 좋겠지? 외우지 마이소. 그냥 직접 하세요. 이거 꼭 알아야 된다는 보장 없습니다. 뭐만 알면 돼?
변형.
얘만 알면 돼. 얘만 이용해서 직접 만들 줄 알면 되는 거예요. 문제에서 이게 나와가지고 이게 1인 거를 반드시 알아가지고 뭐 어떻게 해서 하겠다 그런 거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얘를 적절하게 이용을 잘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야.
네 번째. 그냥 곱셈공식 변형이지 뭐 이거는.
16분의
자, 고등학교 고1 걸로 바꾸면 얘를 그냥 알파 코사인 세타라는 것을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이 뭐다?
12분의 15 됐다. 4분의 1 알파 제곱
4분의 1이다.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라는 것이 1일 때 1번.
1
알파 베타는 뭐야? 2번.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베타는 뭐야? 3번. 알파 빼기 베타는 뭐야? 이런 질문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마이너스 32분의 15
되겠지? 응? 그래서 변형만 찍찍 해주면 됩니다. 자, 1번을 구하기 위해서 그냥 얘를 뭘 하자?
제곱
제곱만 하자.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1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제곱했으니까 16분의 1. 그래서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요 녀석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16분의 15인데 나누기 2를 할 거니까
마이너스 32분의
이런 식으로 얄궂은 답이 나오겠네요. 다음 이 녀석은
알파
코사인분의
알파지 말고
사인
사인분의 코사인.
이게 사인 코사인으로 써서 계속 적응하세요. 하다가 아씨 처음 할 때 진짜 잘 못하겠다 그러면 이 방법을 좀 써라는 뜻인 거고, 처음에는 이 짓을 좀 해보고 아 헷갈려서 미치겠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바꿔가지고 고1 것처럼 좀 풀어내자. 당연히 적응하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더하기
사인
이걸 물어본 거야. 뭐 할까요?
통분
통분 코사인 세타 분의 요거 곱해질 거니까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 1이 된다는 뜻인 거야.
저거 제곱 1
위에 거 역수죠?
마이너스 15분의 30
이렇게. 다음 얘는
16분의 1 마이너스 4 저거
직접 못 구합니다. 그죠? 합이 있을 때 빼기는 직접 바로 못 구해.
제곱
그래서 제곱을 이용해서 구한다. 이 녀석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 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4 3 같고
그래서 얼마?
16분의 1 마이너스 8분의 15
더하기가 되죠?
8번
8분의 15, 16분의 31.
31.
제곱근이지?
네. 얼마 4분의 5분의 31.
아, 어지럽다. 뭐가?
31을 더한 거
맞아, 31 맞아.
주차비가.
안 갔어.
그럴 수 있지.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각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어요?
아니, 안 나와요.
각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지. 그럼 네가 뭐 양인지 음인지 어떻게 알아? 모르지. 그래서 둘 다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상한데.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2.
뭐고? 또 이거가 했던가 이거?
아, 했던 거.
왜 돌아왔니? 오케이. 2차 방정식 나왔네. 두 근이 있네요. 2차 방정식 두 근이 나왔어. 근이 나왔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대입,
대입.
아니, 이건
또 근과 계수관계, 이 두 가지를 잘해주면 끝난다는 뜻인 거야. 또는 인수분해까지 생각해 줄 수 있겠지. 그래서 2차 방정식이 있는데 두 근이 나왔어. 첫 번째, 당연히 대입하면 성립한다. 식의 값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 근과 계수관계.
인과
세 번째,
그래서
인수분
인수분해 꼴. 갑자기 한 개 더 생각나네. 네 번째, 판별식까지.
분의 50. 3일
근이 있다며. 그럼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겠지 뭐. 기본 옵션이 될 거다 이 말인 거니까 이런 것까지 생각해주면 참 좋겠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이 안 나겠지. <laughs> 대부분 뭐만 생각하냐? 근과 계수 관계만 보통 생각합니다. 그래도 뭐 요소는 충분히 풀 수 있는 거지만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더한 게 얼마,
마이너스 3분의
곱한 건 얼마.
2분의 A.
A
자, 제곱을 통해서 이 둘의 관계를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만약에 어떤 방정식이 약간 고난도에서, 약간 고난도, 진짜 약간 고난도에서 방정식에 얘랑 얘가 섞여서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 뭐를 치환해야 되느냐? 이놈을 치환을 해가지고 제곱을 통해서 이놈을 만들어내야 돼요.
저걸 쳐요.
잠깐만, 지금 이 말을 괜히 했다. 미적분가에 나오니까 못 들은 걸로 하세요. <laughs> 못 들은 걸로 하세요. 자, 어쨌든 제곱해봐.
사인 1 더하기 사인 2 사인 세타
저거 전체 제곱
는 9분의 4.
5분의 4
연마가 뭐라고?
3분의 2 분의 3분의 2 2 2분의
3분의 A 1 더하기 3분의 2A는 9분의 4. 9 곱합시다.
9 더하기 6 A 4
6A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6분의 5
따라서 A는 아 진짜 싫어하는 숫자 나오게 됐네.
마이너스
자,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을 물어봤어. 우리는 합을 알아냈고 곱도 알아냈어.
마이너스
이거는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는 뜻이겠네. 맞죠? 변형하면 되지 뭐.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3 코사인 사인 플러스 코사인 사인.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코사인.
자, 다 아는데 혼자 좀 깝치네, 그지? <laughs> 그래서 이놈과 이놈을 대입을 해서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근데 저렇게 틀리더라도 대답은 좀 했으면 좋겠다. 지금 너희 봐봐. 대답하는 사람이 주로 엄마 한 번씩 헛소리 어쩌다 한 번씩 대답하고 전마 위주로 대답하잖아요. 그럼 나도 모르게 누구 위주로 수업하게 되겠어? 대답하는 놈 위주로 수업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틀리더라도 대답을 해야 된단 말이야. 틀리면 어떡하겠어? 내가 은근 슬 까겠지. <laughs> 장난친다고. 장난을 슬쩍 까면서도 그 틀린 거에 대한 설명을 해준단 말이야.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틀리더라도 떠드세요. 그래야 수업에 활기가 생기고 더 재밌어진단 말이야. 가만히 있으면 잠만 옵니다. 왜? 수학은 재미없는 과목이 맞거든.
재밌는데요?
그거는 이제 관심도가 있을 때 재밌다 하는 거지. 나는 수학이 개인적으로 어때? 재밌어 하는 사람 중에 하나야.
그죠?
내 친한 행님들 둘이 탁 만나서 있어 술 먹으면 야, 수학 얘기하다가 밤새고 그러는데 말도 안 되지, 그지? 나도 집에 갈 때 생각해보면 술 먹으면서 이야기하면서 놀고 있는데 해가 뜨는 거야. 집에 가면서 하, 나는 미쳤는가 보다, 사람도 아닌가 <laughs> 이러면서 놀아야 되는데 뭐 그렇기도 하더라. 아무튼 관심도 차이가 큽니다. 대입해서 계산하면 간단히 답 나올 거니까 오늘 직접 각자 해줍시다.
어.